자, 이번 시간에는 한문문법, 우리 접속사 중에서도 가정접속사 하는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99페이지가 되겠습니다. 99페이지 펼쳐주시면은 가정접속사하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지금 가정하는 거는 우리나라 말로 풀이를 했을 적에 뭐 뭐 하면 이런 뜻을 갖고 있는 한자예요. 여기에는 어떤 거냐면은 뭐 뭐 하면 하고 그러니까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많이 지금 적, 간체예요. 적. 또 적, 또 이. 자, 이 하고 하는 건 우리 지금 요 99페이지 교재는 이가 없어요. 없는데 우리 교재 지금 212페이지하고 213페이지에 나오는데 요거는 요거 하고 나서 별도로 한번 또 다루겠습니다. 자, 요런 뜻이에요. 근데 우리 한번 적하는 걸 잃어보시면은 적이 간체는 뭐 이렇게 쓰는데 이게 순접 접속사로 쓰이는 경우, 또 지금 공부하려는 가정 접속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적인데 순접 접속사는 뭐뭐 하자마자 바로 또는 곧 이런 뜻이 되고요. 가정 접속사로 쓰는 뭐뭐 하면 바로 곧 이런 뜻이 됩니다. 요거는 이제 문맥을 보고 판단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살펴보고 우선 이제 적자 여기 나와 있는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읽으셨으면 같이 한번 볼까요? 여, 여, 너여, 너, 너여죠. 부종, 간체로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교, 그 다음에 이나, 적, 그 다음에 고, 그 다음에 부덕위 오여냐 이랬죠.
부덕위 오녀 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 하는 거는 여, 너, 당신 너. 요 종은 따르다. 아, 교, 요거 교는 가르침이죠. 나의 가르침. 네가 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다면 뭐뭐 하면, 그죠? 않는다면 이때 고는요 부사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그 다음에 부더위된데, 자, 여 보시면은 뒤에부터 먼저 보겠어요. 오녀 나오지, 여. 요때 딸이에요, 딸. 아들, 딸 알지? 나의 딸이 위는 뭐뭇이 되다. 위 오녀 나의 딸이 되다. 자, 요 덕자 뒤에 뭐가 왔어요? 수라고 왔죠. 요러면은 요 덕은 예, 보조사가 되죠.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앞에 불자가 있으니까 뭐뭐 할 수 없다가 되는 거죠. 나의 딸이 될 수 없다. 하고 요거는 마지막에는요. 예, 요건 좀 서술문이죠. 서술문에 쓰인 종결형, 서술 종결형으로서 결정, 판단, 단정을 나타내죠. 이해되셨습니까? 예, 즉 뭐뭐 하면 저기 생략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읽으셨습니까? 자, 읽으셨으면 한번 보겠습니다. 부, 명당, 자, 간체는 점을 안 찍어요, 잘. 그 다음 왕자지 당야. 왕자지 당야. 자, 보겠습니다. 이게 부 하는 건 무릇. 이런 걸 발어사라고 한다 그랬죠. 무릇. 명당은 말 그대로 명당입니다. 이 자 있잖아요. 자. 뭐뭐시란, 뭐뭐시라는 것은, 이런 표현을 할 적에 자를 막 붙이면 돼요. 명당이란, 또 명당이라는 것은. 그렇죠? 요거는 왕자인데 보면은 놈자자가 있어요. 그렇죠? 왕자. 요거는 바로 임금을 얘기하는 거예요. 임금. 왕을 얘기하는 겁니다. 왕. 왕의 왕의 당이다. 뭐 집이고 뭐 이러겠지. 뭐 이런 걸 다 집당자죠. 왕의 당이다. 요거는 서술형 종결사. 이 문장의 서술형이죠. 판단, 결정, 단정 이런 걸 나타내는 거는 어세를 주는 겁니다. 자, 무릇 명당이란 왕의 당이니, 왕의 집이니, 뭐 왕의 집이니, 그러므로 고하고 생략됐겠죠. 그죠? 고. 그러므로 왕, 욕, 행, 왕정, 적, 그 다음에 물회지의 이랬어요. 물회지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왕이 욕 뭐뭐 하고자 하다, 행, 행하다, 행하고자 하다, 왕정하다. 요때 정은요 정치, 왕정, 왕이 직접 다스리는 정치. 왕이 나라의 모든 일을 관할 정, 이걸 왕정이 그랬죠. 왕께서 왕정을 행하고자 하신다면, 그죠? 뭐. 물, 이건 금지 보조사죠. 뭐뭐 하지 마라, 말라. 회는 집을 헐다, 허는 거 있죠. 회. 그게 회예요. 헐다. 이때는 그거 지시되면서 그것이 뭐겠어요? 요 앞에도 명당이겠죠. 그렇죠? 명당을 그것을 헐지 마라, 헐지 마십시오. 요 의는요, 막 끝에 쓰이니까 종결사예요. 이것도 하지 마라 하는 금지 명령이죠. 그죠? 금지 명령이죠. 그래서 명령, 분부, 주문 이런 어세를 주는 종결사예요. 그래, 명령문에 쓰여가지고 또는 분부를 하는 문장, 또 주문을 하는 문장. 그래서 이 의를 씁니다. 의. 또 야를 써도 돼요. 야. 그러니까 야가 순수하게 서술 종결 써도 되고요. 그죠? 서술 되고 또 어떤 서술 종결 중에서도 명령, 분부, 주문 이런 어세를 주는 또 종결 써도 됩니다. 자, 이해하셨죠? 예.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적 나왔어요. 적.
자, 이 앞에 잠깐 봐주시면은 이게 가정부사로 쓰이면 어떻게 적하고 읽죠. 간체는 이렇게. 또 이것도 적하고 읽죠. 그죠? 적적 읽습니다. 칙하고 읽으면 안 돼요. 그죠? 도칙할 때는 칙이라 읽고 뭐뭐 하면 할 때 적. 그죠? 자, 첫 번째 예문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쉽네요. 점지적 비거 이랬어요. 점, 지, 그 다음에 이적자를 썼네. 그죠? 적 하면은 비이거예요. 자, 이게 점 하는 건요. 뭐뭐의 점을 찍다. 동사예요, 동사. 지는 그것에, 그것. 그것에 점을 찍으면, 그죠? 하면. 날아서, 요때는 뭐뭐 해서죠. 순접이죠. 날아서 갈 것이다. 그것에 점을 찍으면 날아서 갈 것이다. 그는 가다 뜻이죠. 비 간체는 요렇게만 써요. 이렇게. 점 간체는요, 요렇게 씁니다. 자, 이게 나온 게 보면은 우리 이제 성어 중에서 고사성어 중에서 화룡 점정 들어보셨죠? 예, 화, 용, 점, 정이에요. 이때 화는요, 그리다. 그럼 화룡하면 용을 그린 후에 기역자. 혹은 점을 찍다 했죠, 그죠? 뭐뭇을 찍다, 뭐뭇을 점 찍다, 뭐뭇에 점을 찍다, 뭐뭇을 점 찍다. 요거는 눈동자예요. 용을 그린 후에 눈동자를 그 점을 찍다 이 말이죠. 화룡점정. 아주 중요한 부분을 완성하는 걸 이걸 화룡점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것은 뭐예요? 눈동자 정 요거겠죠, 그죠? 눈동자에 점을 찍으면 날아서 갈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화의 간체는요, 이렇게 쓰고요. 용의 간체는 이렇게 쓰고요. 점은 아까 한 거고요. 자, 그 다음 문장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읽어서 설명 보겠습니다. 10년 부재 적 비오자야 이랬어요. 10년. 그 다음에 부재 적 비오자 야 이렇게 됐어요. 자, 우리가 10년이 되다, 5년이 되다, 10년이 되다, 무엇이 되다. 여기에 해당되는 한자는 뭐뭇에 이르다는 게 있죠. 시간이나 장소 무엇에 이르다. 시나 급입니다. 급. 그럼 요 앞에 보면은 시도 될 수 있고요. 급도 될 수 있어요. 그죠? 10년에 하니까 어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생략돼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말을 잇는 접속사. 뭐뭐 하도록, 뭐뭐 해도, 뭐뭐 하도록. 그러니까 10년 이걸 갖다 10년이 되도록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거예요. 실제는 지극 여기서 10년에 이르도록, 이르러도 10년이 되도록, 10년에 이르도록. 자, 요거는 불제가 아니고 부제하고 있죠. 왜 불로 안 읽을까요? 그렇죠. 지읒이 있죠. 지가 지읒이 있으니까 부제도. 이때는 동사입니다. 제는 과거 시험, 과거에 급제하다. 과거는요, 한자 어떻게 써요? 과거. 급제는요, 급, 요제자 쓰죠. 그죠? 요 급 쓰죠. 자, 10년이 되도록 부제, 급제하지 않다. 못하다 그랬죠. 급제하지. 이때는 뭐뭐 하지 못하다 해야 되겠죠. 그죠? 불이 뭐뭐 하지 않다다 또는 뭐뭐 하지 못하다 두 가지 다 써요. 불이랄지. 그 문맥을 보고 판단하시죠. 10년 되고 부제, 급제하지 못하면, 그죠? 비 아니다. 오자가 아니다. 내 아들 자자죠. 이때는 그죠? 나야, 내 아들이 아니다 하고 서술문이죠. 서술형 종결사 판단 결정 단정. 예. 그 다음 문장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 이러셨죠? 금일불우. 이 차가 생략됐어요. 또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명일, 야, 이게 야가 생략됐어요. 뭐 도 하는 거네요. 불우. 그 다음에 적하고 나왔죠. 그 다음에 유, 사. 이건 또 어가 생략됐어요. 방. 요렇게 하고 요렇게. 자, 보겠습니다. 금일. 금일은 뭐예요? 오늘. 불루, 비가 오다. 불루, 비가 오지 않다. 금일, 오늘 비가 오지 않고 또한이죠. 차. 또한. 명일은 뭐예요? 요 명은요, 오늘이나 올해. 오늘이나 올해의 다음이에요. 다음 날이에요. 그리고 오늘의 다음 날, 올해의 다음 해 이러는 일이니까 오늘이죠. 오늘의 다음 날이죠. 그리고 내일이죠. 그렇죠? 명일. 내일 요때 우리가 뭐뭐도 하는 게 내일 또 비가 안 온, 내일 또. 우리가 조사에 솔직히 죽기 도 하는 게 있죠. 거기에 해당하는 쓰려고 야를 쓰는 게 적절합니다. 내일 또 불루 비가 오지 않는다면 뭐뭐 하면 유 있다 사 죽음이 있을 것이다. 요거는 뭐뭐에게 방에게 지금 조개는 종한 조개 조개인데 방합조개라는 게 있답니다. 방합조개 방자에 방합조개 조개에게 죽음이 있을 것이다. 이해되셨죠? 예. 방합은 물론 이 방자 이걸 써요. 또 합은 이걸 써요. 또 예, 본래 회 보통 본래 중이죠. 이걸 또 뭐 대합합자라 그래요. 한문으로 방합이다. 이걸 쓰는 것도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우리 이제 그 99페이지 나오는 우리 이제 그 가정 접속사 두 개를 공부를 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가 있다 그랬어요. 이. 자, 앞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이게 이제 접속사로 쓰이는데 이건 아주 만능같이요. 순접 접속사로도 쓰이고 역접 접속사로 쓰이고 또 병렬 접속사로도 쓰이고 또 가정 접속사로 쓰이고 다 쓰여요. 근데 우리 이제 병렬, 순접, 역접은 봤고 이 가정 접속사로 이가 쓰인단 말이야. 그러면 요 이가 붙으면 뭐뭐 하면 이렇게 풀이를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여기 몇 페이지 나오냐면은 우리 교재 200 몇 페이지라 212. 요 이가 이제 접속사, 가정 접속사. 가정 접속사로 쓰이면은 뭐뭐 하며 뭐뭐이면 하는데 여기 우리 교재 몇 페이지 나오냐면 페이지 212하고 보자. 아, 그렇죠. 212하고 213페이지 나와요. 212, 213페이지 나옵니다. 그럼 212하고 213페이지를 교재 펼치시고 우리가 한번 그 부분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뒤로 쭉 가야 되겠죠? 212페이지. 자, 212페이지에 보시면은 3번 해놓고 하단 부분을 보시면 뭐뭐이면 가정이 일어났죠. 요 부분이에요. 요거 무슨 한자를 설명하는 거 하냐 가정 이자 있잖아요. 이걸 설명하면서 요런 쓰임이 있다는 좀 예를 들어놓은 거예요. 들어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까요? 부, 인자, 기용립, 기용립이, 립빈 이랬지, 그죠? 부, 인자, 요, 그 다음에 기, 욕, 기욕, 립, 예, 이, 립빈 이래 돼 있어요. 지금 요 이자가 나왔단 말입니다. 자, 보면은 부 하는 거 이거 무릇, 인자, 어진 사람은 기는 뭐예요? 자기, 하고자 하다, 립, 서고자 하다, 무릇, 어진 사람은 자기가 서고자 한다며 뭐 하면, 이것도 하면 이래 돼야 돼요. 하면. 요때 요건 앞에는 자동사로 서다고, 요건 타동사로서 세우다예요. 세우다. 세우다. 요때 이는 남을 세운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 문장이요.
자, 인인, 친기친, 장기장이 천하평 이랬어요. 자, 우선 요거 하기 전에 한번 보셨을 때 우리 한문 문장을 다루는 데 있어가지고 명사와 같은 명사가 중복돼 있어요. 같은 명사가 중복돼 있어요. 중복돼 있으면은 중복됐다. 곧 중첩돼 있다. 이러면은 매, 뭐뭐마다. 자, 같은 명사라고 했어요. 자, 명사인이 있는데 사람 또 명사 중복돼 있어요. 두 개. 같은 명사죠. 이것이 중복됐어요. 이럴 때는 인인 하면은 매인이에요. 이런 뜻과 같아요. 그리고 이건 마다죠. 사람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사람마다. 이렇게 된답니다. 그 다음에요. 자, 친자를 한번 보세요. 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친자 있죠. 친자가 어떻게 쓰이냐. 우리 요 예문이 나와 있는 친, 친기친 했어요. 앞에도 친자가 있고 또 뒤에도 친자가 있어요. 요 앞에 친은요 동사예요. 사랑하다. 우리 번역에 친히하다. 친히하다는 적절치 않아요. 친히하는 몸도 자기 하는 걸 친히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사랑하다. 동사. 요때 친은 요거 명사예요. 명사. 어버이, 부모, 그죠? 그럼 어떻게? 그의, 이때 키는 거죠. 그의 부모를 사랑하다는 거죠. 그죠? 또 하나 볼까요? 장이 나와요. 장. 구단으로 장, 기장 이래 나왔어요. 요도 앞 장이고 요도 장이에요. 요 앞에 장은요 동사예요. 동사. 존중하다. 요때 뒤에 장은 요건 또 명사예요. 어른 장자예요. 어른. 그의 어른을 존중하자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예, 같은 한자가 나와 있는데. 자, 요걸 알고 그 다음 본 문장을 한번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인, 인인, 친, 기친.
그 다음에 또한 하는 게 차가 생략되어 있어요. 또한. 그 다음에 장, 이, 장. 그 다음에 이가 나오지. 이. 그러니까 천하평. 한번 볼까요? 자, 이는 이제 명사, 명사 중복되면은 매, 뭐뭐마다인데 사람마다 이래 됩니다. 사람마다. 요거는 사랑하다, 그죠? 그의 부모를 사랑하고 또한 장, 존중하다. 그의 어른을 존중하면 이래 되죠, 그죠? 하면 천하가 어떻게 된다? 평안하다. 안은 평안하다. 그럼 평안해지다. 평자입니다. 천하가 평안해질 것이다. 뭐뭐하면 뭐뭐할 것이다. 뭐뭐하면 뭐뭐다. 평안해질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이해되셨죠? 자, 213페이지 예문이 또 하나 있어요. 자, 213페이지도 한번 볼까요? 위에, 제일 위에 있는 예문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213에도 또 나와 있어요. 그렇죠? 예문 하나가 나왔으니까. 자, 읽어서 한번 볼게요. 창넘실리, 지예절, 그 다음에 의식조끼, 지영욕 이래 됐죠. 우선 이 한자를 한번 쓸 테니까 한번 잘 보세요. 크게 쓰겠습니다. 한자가 좀 복잡하게 보여요. 그죠? 요 벼화가 들어가 있어요. 그죠? 요건 름하고 있습니다. 름. 곧집 름. 곧집에 물건을 쌓아놓는 그런 창고를 곧집이라. 이건 저 창고예요. 창고. 요 간체는요, 요 벼화가 요렇게 됩니다. 볼시로 되고. 그 다음 창, 우리 저 창고, 창 있잖아요. 창. 이건 뭐예요? 곧집창, 창고창. 이잖아요. 간체는 요래 쓰죠. 그러면은 한번 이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그럼 창넘 나왔네요. 그죠? 간체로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 실도 간체로 쓸게요. 실. 요렇게 쓰 실. 그 다음에 이. 이가 나왔네요. 지, 예절. 예자도 간체로 쓸게요. 절자도 간체로 쓸게요. 자, 이거 창넘 뭐예요? 창고죠. 요거는 가득 차다. 가득 차다. 가득 차다. 아, 이게 만자 있지요, 만. 간체죠, 무슨 만. 창고가 가득하면, 가득 차면, 뭐뭐 하면 있죠, 이름. 안다. 예절이죠. 예절을 안다. 예절을 알고, 그 다음에 또한 하는 차 생략됐어요. 또한, 그 다음에 의식족이 나가지요. 의식, 옷과 음식, 먹는 거가 있는 그냥 의식이라 그러죠, 그죠? 의식이 족. 아, 요 족은요, 풍족하다, 만족하다도 돼요. 풍족하다는 뜻도 있고요. 그래서 이때는 풍족하다. 자, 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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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 자, 여기에 본자, 여기에 속자, 여기에 간체자예요. 요거만 썼어요. 중간에 좀 바꿔요. 자, 의식이 풍족하면, 면 하는 걸 이를 썼어요. 그죠? 의식이 풍족하면, 지, 안다, 영, 그 다음에 영여, 영여, 욕이에요. 자, 요건 여러분들 영, 간체는 이게 뭐예요? 우리 영예란 거 알죠? 영예. 영광스러운 명예. 영예와, 이때 영예 영자, 영예와 요거는요, 욕됨. 명사형 욕됨을 지안다. 됐죠? 예. 자, 가정접속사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